오늘부터 부산 시내 횡단보도와 그 주변에서 담배를 피우지 못하게 됐습니다. 일단 내년 삼월까지가 계도 기간인데요. 이후부터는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민성빈 기자입니다.
담배를 입에 문 채로 횡단보도를 건넙니다. 횡단보도 바로 옆에서도 담배를 피는 시민들이 적지 않습니다. 오늘부턴 부산시 조례에 따라 횡단보도에서 담배 피는 행위가 금지됩니다. 횡단보도 경계선에서 오 미터 이내까지 금연구역으로 설정됐습니다. 일반 담배뿐 아니라 전자담배도 단속 대상입니다. 횡단보도 지역을 금연구역으로 설정한 것은 전국 광역지자체 가운데서는 부산이 처음입니다.
우리 시민 건강을 위해서는 어느 장소에서든지 어, 공공의 장소에서는 어, 이걸 불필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어, 공공의 장소에서 흡연은 금지하는 게 옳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 조례를 개정하게 됐습니다.
횡단보도 말고도 부산에선 보행자들의 간접흡연 피해를 막기 위해 도시철도 출입구와 버스 정류장 십 미터 이내 지역도 금연구역으로 이미 지정된 상태입니다. 부산시는 내년 삼월까지 계도 기간을 거친 뒤 이후 본격적인 횡단보도 지역 흡연 단속에 나서 과태료를 부과하기로 했습니다.
저희가 계도와 단속을 같이 하게 될 겁니다만 기본적으로 금연구역은 단속보다는 우리가 서로 배려하는 마음에서 지켜나가는 것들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흡연 가능한 곳이 점점 줄어들고 있는데 부산시는 금연을 위한 다양한 교육과 치료도 병행할 방침입니다. 엠비씨 뉴스 민성빈입니다.